안산 그랑시티자이 아파트 입주민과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 고씨가 횡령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서로 맞고소를 하며 전면전에 나섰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에 대한 고소 혐의는 횡령, 배임 업무 방해 등의 혐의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양측의 인터뷰 통해 담았습니다.
네, 지금 현재 입주민이랑 이제 회장님께서 입장이 많이 대립되고 있는 상황인데 공동구매 가격이 시중가보다 이 점 오 배 정도 높았다 이런 말들이 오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 현실적으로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저는 박람회에서 모든 거를 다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그건 전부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육천여만 원 이내 정도를 인테리어 업체로부터 제공받았다 이런 말들이 또 입주민들 사이에서는 오가고 있더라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그 입주민이 말하는 거를 제가 단톡방에서 캡처를 해서 증거를 갖고 있고요. 그 사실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로 제가 이제 고소를 할 거거든요.
음,
경찰에서도 마찬가지고 자료를 제가 사이버 수사팀하고 경제팀에서 그 확인해달라서 제가 자료 다 제출을 다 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혐의가 없는 걸로 다 드러났습니다.
네.
예.
그 자금 운영 부분에서 아내분 차명이 확인됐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차명이 개입이 되었는지.
차명이라고는 할 건 없고요.
네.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뭐 부부끼리 차명계좌가 어디 있습니까?
음, 음,
드러나 있는 차명계좌는 없고요. 그 사람들이 소설 쓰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이제 음영 하자도 많아서 교체해달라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된 적도 많고 지금은 아예 연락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우리 그랑시티자이 입주민 일동은 아파트의 정상화를 위해 검찰의 신속한, 신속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처럼 입주민과 입주자 대표회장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반대 입장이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